하진 않지만 열심히 할게요. 멍멍.
큰 나무! 엄청 큰 나무를 보여줄게.
아, 나 손이 얼어서 지금 컨트롤이 맘대로 안 돼.
아, 뒷골 땡겨.
칼을 왔다 감.
나도 지금 몰라 반응이 존내 느려.
<laughs>
자다 일어났어?
까비. 가지마, 가지마. 당신 뚜벅이라고.
돌아왔잖아. 이성의 끈을 잡고 돌아갔잖아.
<laughs> 살짝 위험했던 것 같지만.
아, 추워.
정말 루드빅 궁이세요? 루드빅 궁이신가 본데요?
루드빅 잡았는데 타워사 했어. 타워사.
타워가 때려서 그런가? 체력 엄청 쭉쭉 빠지던데?
8렙인데?
나 도와줘. 나 살아 이거.
오.
가라! 루드빅! 아!
아, 망했다.
아, 루드빅이 아니지. 레오노르. 안돼, 레오노르! <laughs> 내 목숨을 바쳐 궁극기를 던져줬더니 그걸 못 야, 거기까지 가면 어떡해! 거기까지 가는 거 아니야!
목표는 누구냐?
안돼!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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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.
오.
어, 안 돼. <laughs>
이카 컷. 어우, 레오 살았다. 게이드.
마틴 덕분에 살았.
아, 타워!
아니, 놀랄 줄 알았는데.
밀지마. 우리 마틴, 어우.
제발.
<laughs>
뭔데? 야, 얘 이거 뭔데 이거?
그걸 죽이면 돼요. 진짜. 우리, 야, 또.
딜 부족해.
지금 개부족한데?
아, 타워 때문에 미치겠네.
다음 목표는
잘한다. 부족한 거 형이 다 하면 되겠네.
최면 3명이나 맞은 것 같아.
아, 안 죽었다, 이카. 까비. 역시 초반 쐐기는 겁나리 강력한 것이고. 밀어줄게.
쟤네 진짜 지겹지도 않나 봐.
나 도와줄래? 죽었다, 너. 오, 나이스!
나이스. 피카 떠났어요.
마리오네트 최고 크크크. <laughs>
<laughs> 오, 미아 트리플 킬.
피카 떠나면서 trooper 먹어. trooper가 안 죽어. 내가 먹었거든, 분명히.
갓게.
<laughs>
갓게.
내가 막타 먹었거든, 분명.
트루퍼 왜 어떻게 됐어?
뭐야?
어머.
<laughs>
나도 들어갈래.
아, 힘들다, 진짜.
이거 뭐야?
이 게임은 내가 어떻게 맞춰줘야 되는 거야.
이거 휴톤 들어왔어요.
아,
캐럴이 좋아하는 휴톤이잖아.
에이, 동생 괴롭히지 마. 둘 다 뺏을 거야. 어, 뭐야?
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
뭐야?
<laughs>
뭐야? 아니, 뭐야?
개웃겨. 결슬로 죽었어.
아니,
결승 치명 터졌어, 진짜. 아,
뭐야?
언제 죽어, 트루퍼?
몰라, 저거 안 죽을 것 같은데.
안 죽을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.
이거 이러면 trooper 영원히 안 나오는데?
진짜?
어, trooper가 죽어야지 죽은 시점부터 다음 trooper 시간이 지속되잖아.
야,
<laughs> 우리 이번 판 trooper 없음.
그렇게 한타 안 해도 되네. 아, 공 없어요.
아, 목걸이 살라 그랬는데 레이더 사버렸어.
그렇게 때려도 안 죽을 텐데. 엄마야, 안 맞지롱. 휴톤 이제 한 명 가득 풀리면 할 수 있는 거 없다. 불쌍한 휴톤. 우리 이번 판 trooper 없어. 유리한테 trooper 못 먹어.
<laughs> 아, 왜 안 없어지냐고.
아니, 유리한테 trooper를 못 먹어.
진짜 버그를 왜 이렇게 걸리고 난리야. 아,
갓겜, 갓겜.
이게 게임이야, 진짜.
아이,
아니,
피카 나오고 하면서 버그 걸려가지고, 씨.
유리한테 trooper를 못 먹어. 이 말이야 방구야.
아, 이게 게임이야, 진짜.
This is game?
아, 게임이 가고 있지, 씨. 짜증나.
진짜 별의별 버그가 다 있다.
살려줘.
애들 여기 돌아간다?
어우.
아, 얘 공이었구나.
어. 팔을 개피?
파란 게 근데 놓쳤어. 처음 보는 거. 딜러가 없네? <laughs> 갈 거야. 아, 나봐, 나봐, 얘들아.
넘어져라.
우리 레오노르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, 또?
난다 나라. 바야바 끊어. 어. <laughs> 내 특기가 바야바 끊겨 임마. 뭐야 이거. 거기 가면은 빙판길인데? <laughs> 거기 가면 빙판길인데?
얘네 왜 이래.
왜 이래?
아니 거기 빙판길이에요 선생님.
왜 와가지고 다 맞아줘.
아니 빙판길로 들어가는 거야 왜 못돼 이번 판.
싫어.
자 이번 판 진짜 개 못하고 있는데.
나 이거 지금 완전 정신 놓고 있는데 애들 약간 좀 봇 같아.
아, trooper.
왜 그러는지 모르겠네.
아 근데 trooper 못 먹는 건 진짜 에바라고.
아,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서.
어떻게 나가는 타이밍에 죽이냐고.
왜 나가가지고. 아니, 걔가 나갈 줄 알았냐고, 내가.
<laughs>
아, 도일 들어왔어, 심지어.
개웃겨.
아, 이 땡.
아!
<laughs> 집에 간다, 집에 간다.
아 개웃겨. 아니 trooper 못 먹는 거 진짜 에바야 너무.
아, 그니까 진짜
와.
뭔가 되게
trooper 없으니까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조용한 판인 것 같아.
자, 여기 아닌데? 지표 없는데? 철공판 이만큼 깼다고.
어.
아,
안 잡혀 임마.
아이, 봐야봐, 연병하네, 진짜.
잡게 안. 너 이제 핵펀치 쓰려고 했지? 응? <laughs> 너 그거 핵펀치만. 응? <laughs>
우와, 미친.
하하하, 체면 달인이다. 아하.
씨 빛나는 미아 같은 씨 내 킬. 너 거기서 저격 드시면 옆으로 가요. 아니 우리 팀 근딜미아야 무슨.
아, 짜증나, 진짜. 이 뚱돼지 새끼들, 씨.
<laughs>
안 돼.
나 핵펀치에 촌수까지 맞았어, 존나 미쳤다.
죽여버려 진짜. <laughs>
쟤네는 왜 trooper가 안 나오는 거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지 않지?
이번 판 trooper 없어. 아니 <laughs> 미친 게임 진짜. 이거 버그 신고해야겠다.
아, 나 힘들어. <laughs> Trooper라도 줘봐, 심심해.
<laughs>
진짜 trooper가 되게 중요한 역할이구나.
아, 이렇게 붕 뜨는 시간에 뭔가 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친구였어.
살려줘.
아이, 귀찮다.
루드빅 죽여. 그거 호구야. 카인 개피. 하야바. <laughs>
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
어, 망했다. 얘네
어, 안 맞아. <laughs>
나이스.
야, 니가 근다 끼고 쫓아오면 씨 뻔하지. <laughs>
하야바.
안 돼.
와, 이번 판 미아 개잘해.
12,000원만 줘봐라.
뭐야? 뭐야. 아니 무슨 도장으로 10kill 했어. 뭐야. <laughs> 근딜미아야. 뭐야. 와, 루드빅 되게 열심히 다닌다. 호박 고구마 방귀뿡이래. <laughs>
루드빅 쟤 되게 열심히 다니더라. 루드빅 연습하시는 분인가 봐.
궁까지 다 썼는데. <laughs> 레오 반피.
왜 레오노한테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
잘 가고. 잘 가고. 앙!
어, 알았어. 기다려봐. 기다려봐, 이하나. 제발. 아, 제발.
불쌍해.
휴톤 불쌍해. 돌 결국 타워 부수는 걸 선택했어.
예, 뭐 털어 쳐지.
좋아, 드디어 재생의 숨결이 터졌다.
철저히 준비해야 한다.
아, 지금 딱 trooper 잡아야 되는데.
도엘 난간 못한 것 같은데.
<laughs> Trooper 진짜.
이 게임이야, 진짜.
선생님들 trooper가 안 죽어요.
쟤네는 우리가 안 먹는 줄 아는 건가? 왜 안 물어볼까? <laughs>
<laughs> 저거 안 죽어요. <laughs> 저기서 꿀잠 자고 있어요. 가서 봐보세요. <laughs> 개숙면 중임.
아야야. 왜 때려, 나를 그러면. 왜 때려? 왜 때리냐고, 왜?
거기 아니야. <laughs> 거기 아니야. 야, 너 구경 간다며 이 자식이.
우리 그 와중에 구경하고 있어.
루드빅 저 자식 그냥 따라가고 있었더니 나한테 저러네.
도일은 보고 있나 보다. 이게 저런 광경 어디서 보겠어? 어느 게임에서 보겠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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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야, 야, 호자야! 이거를.
This is game? Yeah. This game is 사이퍼즈. <laughs>
걸리면 절대 일어나지 못해. <laughs>
제법 편하구나.
아, 강. 아이, 트루퍼!
게임. <laughs> 옷입히기 게임.
다시 깔고 왔어요.
잘했어요. 빅터 나락밟기 쓰니까 그치, 할 거 없어.
트루퍼 없으니까 진짜 게임 진짜 심심하다. 아.
파인 저격 한 방 못 맞추니까 두 방.
어메, 이게 뭐야? 카인 누웠어.
다음 목표는
카인 쫓아.
저놈 잡아라, 저놈 잡아라, 저거 잡아라. <laughs> 엄마야.
카인 쫓아.
<laughs> 아,
독은 아니겠지.
벌러덩 플레이.
내 맛,
독은 아니겠지?
근데 콘티 없을 텐데.
이걸 죽여.
아, 차, 차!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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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! <laughs>
나 살려줘! 나 살려줘! 나 살려줘!
신기한 맛이야.
나이스!
밟아, 밟아, 밟아. 지킬봉이.
<laughs>
아, 즐거워. <laughs> 즐거워.
아, 나는 정말 휴톤 괴롭힐 때 너무 좋아. 그러다 내가 당하고 죽겠고.
변태 같은 사람들 저거. 우리 레오노르 열심히 걸어가는데 이속이 안 돼.
어, 맞지. 끝까지 트로프 안 죽는 거 봐. 너무 화가 나네. 아, 아, 아!
갓겜이라니까 진짜.
이 새끼 나한테 뭐 있나?
<laughs> 괴롭혀서?
믿을만 한 사람.
하도 괴롭혀서.
<laughs> 아니 게임 20분 하면서 뚜루퍼 한 번도 못 죽여. 미친 게임 진짜. <laughs>
아,
왜?
아, 나 마틴으로 40억씩 넘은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.
왜?
와.
아.